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목소리를 획기적으로 좋아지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. Come on, come on. <laughs> 일단은 바닥에 요가 매트를 이제 깔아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무릎을 꿇듯 앉으시면 되겠습니다. 엉덩이를 이렇게 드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냥 편한 게 내리는 게 더 좋으실 것 같고요. 앞에 이건 저희 라운제나의 보이스 표인데 이런 표, 뭐 각야거겨 이런 거 있으면 네, 좀 깔끔한 걸로 <laughs> 준비해 주시면 자, 네, 이쪽 가까이 오셔도 좋고요. 이 상태에서 손을 이렇게 바닥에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힙을 뒤로 이렇게 빼시고요. 그럼 여기 배에 힘이 가요. 그런 다음 숨통에 숨을 들이마시고 가 이렇게 배를 들어 올리는 거예요. 다시 한번 숨을 들이마시고 갸, 거, 겨 이렇게 할 때 가, 갸 이제 입에 힘을 주면 안 되고 가, 갸, 이렇게 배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요. 이때 입 모양의 위치가 중요한데 이렇게 가 이렇게 되면 소리가 꺾여요. 이제 약간 턱을 들고 가 그리고 입 모양도 가 이렇게 세로로 만들면 입에 목에 힘을 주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약간 이렇게 웃는 표정, 이렇게 치카치카하는 표정으로 이렇게 있다가 가, 갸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